진실을 덮으려는 자, 그리고 끝까지 밝히려는 자. 돌이킬 수 없는 싸움이 시작됩니다. 신여진은 기억을 되찾았지만 일부러 아무렇지 않은 척 연기를 이어갑니다. 최명지는 그런 줄도 모르고 여전히 안심한 모습이죠. 하지만 여진은 혹시 모를 위험에 대비하여 명지의 일거수일투족을 주의 깊게 살핍니다. 한편 경찰서에서는 윤유진의 뺑소니범이 조사를 받습니다. 하지만 그는 끝까지 최명지의 이름은 꺼내지 않습니다. 돈으로 입막음을 당했기 때문입니다. 뺑소니범은 혼자 죄를 덮어쓰려는 심산이었고 진실은 점점 더 묻히는 듯 보입니다. 윤세영은 클럽에서 술에 취해 춤을 추며 방황하고 결국 음주운전까지 저지릅니다. 경찰서에 불려간 그녀를 데리러 간 건 전 연인 구지석. 세영은 자신이 죽고 싶어 일부러 그런 짓을 했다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아직 취한 채로 신여진에게 퇴원 축하드려요라며 죄송한 감정을 내비칩니다. 그 모습은 보는 이들로 하여금 안타까움을 자아냅니다. 세영은 신여진에게 큰엄마 정말 죄송해요라고 말하고 돌아섭니다. 이 말은 곧 과거 유진의 죽음에 대한 미안함이 엿보이는 장면이죠. 이후 구씨 남매는 세영과 명지의 갈등 상황을 지켜보며 본격적으로 다음 수를 준비합니다. 세영은 어느 날 어머니에게 큰엄마가 나 수면제 먹는 건 알던데 라고 말합니다. 최명지는 놀랍니다. 여진이 혹시 기억을 되찾은 건 아닐지 의심하기 시작한 겁니다. 이 와중에 윤유진의 뺑소니 사고가 언론의 조명을 받기 시작합니다. 일행은 뺑소니 수첩의 행방에 대해 집중하기 시작하고 미끼를 던져 최명지의 반응을 유도합니다. 위치를 추적할 장치를 몰래 설치한 듯 보이며 수첩은 문제가 없다고 판단한 명지는 기사에 나온 장부의 혼란을 느낍니다. 그 과정에서 금고의 위치를 알게 되고 윤성호는 뺑소니범에게 자식을 잃은 아버지의 마음을 담아 편지를 보냅니다. 모든 수가 하나씩 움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구하나는 금고 비밀번호만 알면 된다고 말하고 황진구는 그 말에 수줍게 입맞춤을 합니다. 귀여운 커플의 장면은 잠시 긴장감을 풀어주는 역할을 하죠. 회사에서 매일 여자친구를 보는 진구는 얼굴에 화색이 도는 모습입니다. 작은 행복이 이어지고 있는 순간이죠. 반면 구지석은 고민에 빠집니다. 명지가 감옥에 갈 걸 직감하며 세영이 홀로 남겨질 것 같다는 불안감 때문입니다. 세영은 여전히 자신의 존재에 대해 고민하고 있고 죽고 싶다는 말까지 했기에 지석의 걱정은 깊어져 갑니다. 그리고 최명지가 은총에게 어머니가 억울한 죽음이 아닌 실수로 죽었단 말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마침내 신여진은 최명지를 향한 분노가 폭발합니다. 우리 유진이가 왜 죽었는데?
그 수첩에 다 쓰여 있었어. 숨겨왔던 감정을 드러낸 여진은 최명지를 세게 밀치며 그동안의 억눌린 감정을 폭발시킵니다. 그렇게 기억이 돌아왔다는 사실까지 밝혀버리죠. 이렇게 신여진과 최명지의 본격적인 대결이 시작되며 신데렐라 게임 구십삼 화는 마무리됩니다. 이제 진실은 감출 수 없습니다. 최명지는 더 이상 도망칠 수 없고 신여진의 반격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앞으로 이 싸움은 어떻게 펼쳐질까요? 최명지의 몰락, 윤세영의 선택, 구하나와 황진구의 사랑까지. 더 궁금한 이야기는 드라마 정리단과 함께 끝까지 지켜봐주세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화도 바로 정리해드릴게요.